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휴일이라 안산 옥구공원에 나왔습니다. 여기 옥구공원에 나와보니까 외국인 관광객도 많이 왔고요. 또 아까 그 네팔에서 오셨다는 젊은 분들과 얘기도 나눴거든요. 그런데 너무 좋아요. 갈대도 있지만 주변에 꽃들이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산도 있어요. 그래서 등산하시고 싶은 분들은 등산도 가능하고요. 공원에 앉아서 담소를 나누실 수도 있고 또 꽃들과 대화할 수도 있고 나무들도 많고요. 꽃도 많고 여러분들도 오셔서 그동안에 쌓였던 피로도 풀어보시고요. 그리고 꽃들을 보면서 그 마음의 힐링도 하시고 그리고 갈대를 보면서 가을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놀러 오세요.